수많은 터치드 팬들 중 이만 삼천오백이십팔 호와 이만 삼천오백이십구 호를 맡고 있는 두 사람. 기뻐지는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고 무언가를 만들기 시작했다. 아주 마치 현란한 손돌림에 보여줍니다.
확대 줌인만 하고 있는.
하라투의 여운을 담은 패턴 부채.
제 배경을 대비해 여러 장 뽑았어요.
원단 가위가 있어야 되는데.
그니까요. 이런 가위로. <laughs> 아, 그래도 어잉? <laughs>
감입니다. 선 없어요.
감은요?
감 없어요.
완성!
이 천이 이렇게 됐답니다.
선과 감은 없지만 단점이 있음. 천이 두꺼워서 하나하나 접어줘야 함.
여러분들은 돈 주고 맡기세요. 쏙! 아, 시원하다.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가 극락이에요. 아, <laughs> 올려놨어요.
안 만들고 목대기는 어디천 사탕 그립톡.
네, 원래
원래 이렇게 글자가 있는데?
면봉이에요, 가운데 있는 거?
이거 그 막대잖아요. 사탕 막대. <laughs> 소리 하는 거예요.
어머나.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됐죠? 결과?
짜잔.
오, 한 입 핥아주시면 안 돼요?
하투 스티커, 피디구 첫 번째 브이로그 편에 등장했었음. 하라삼 포스터에서 맘에 드는 오브제를 골라 한땀 한땀 그림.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디테일 보겠습니다.
어트랙션 공식 현장 스케치에 잠깐 등장.
스케치 카메라에 찍힌다고 해서 신났어요. 열심히 포즈를 취했어요. 붙인 스티커가 많아서 다 자랑하고 싶었어요.
컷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망의 슬로건 망토. 착용샷 또한 지난 브이로그에서 볼 수 있어요. 더 많은 과정은 블로그로 확인해주세요.
사실 그때 컷 다 썼음. 여름 버전도 있어요.
가장 최근에 만든 피크 목걸이에요. 처음부터 목걸이 만들고 샀어요.
이건 잘 쓰겠습니다.
짠.
키링에서 떼서
떼서
목걸이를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나마 하는 멘트도 더블 이슈. 자잘한 흰색 구찌입니다. 직업병 때문일까? 덕질용 굿즈 만드는데 진심인 편.
은혜 씨와 지원 씨는 하라삼 콘서트를 갔는데도 세 번째 스카프가 없다.
감사합니다.